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두 번째 구독자 요청 공부 종목 삼화콘덴서. 오늘 야 지니언스 상한가 치다가 종가 육 퍼센트. 하참 어이가 없지만 팔도 못하고 안 팔도 못하고 그냥 냅뒀지, 구경만 했지. 이십 퍼센트가 떨어졌다. 올라갔는 거 그만이 떨어졌으니까. 자, 삼화콘덴서 지금 시총이 사천백억짜리. 자, 회사가 주식수가 천만 주고 외국인이 육 퍼센트, 매출액 이천육백억에 영업이익 삼백억, 일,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부채 이십칠 퍼센트인 빠방한 회사, 퍼가 십육이 나온다네. 자, 삼화콘덴서 뭐하는 콘덴서는 캐패시터, 콘덴서, 콘덴서, 캐패시터. 전기가 이거 건전지하고의 차이가, 이거 하여튼 전기를 살짝 이렇게 모았다가 이렇게 뿜어내는 막 노이즈를 자꾸 막 뭐 여러 가지 기능인데 이걸 내가 정확하게 설명 못 하겠다. 자, 삼화콘덴서 삼 개월 차트, 일 년 차트, 삼 년, 십 년, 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최고점은 십칠 년부터 지 십칠 년에 십만 구천 원이면 지금의 두 배 이상 갔다가 시총 팔천억, 한 구천억까지 갔었네. 일조 가까이 갔었다가 꼬꾸라졌네, 맞지? 이때 뭐 있었지? 십팔 년도에? 모르겠다. 자, 뉴스 한번 보자. 십팔 년도에 뉴스 한번 볼까? 얘들, 와, 뉴스 한 페이지 있다. 시장이 이 회사를 알지 않고 그 홍보하는데 그렇게 관심이 없다. 상장한 지는 오래됐는데 뉴스가 이십이 년 구월에 처음 나오고 안 나왔다. 삼 분기 뭐 전기차 시장 이런 것 때문에 주가, 아, 주가도 아니다. 봐봐. 이십, 자, 차트 이십이 년 구월에 뉴스 나왔잖아요. 이십이 년 구월에. 근데 최고점은 이십, 월봉을 보면은 최고점 이거 누르니까 공시를 요거, 요거 공시를 누르니까 공시했던 자료가 나오더라고. 공시 언제 했는지 L 뭐, 뭐 H E, E는 뭐고 E, E, E 공시가 뭐고, 아, 이거 주주 명부 폐기 이런 거 눌리면 나와. 매출액 손익 구조 뭐 이런 것들, 이런 공시를 했는 거가 나오거든. 자, 공시는 나중에 보기로 하고, 어, 나중에 같이, 같이 보자. 공시 그 지저분하니까. 자, 십팔 년도에 한참 찍을 때 월봉이거든. 근데 이십이 년 구월에 뉴스를 처음 나오기 시작했잖아. 그때는 뭐 꼬꾸라질 때인데, 맞지? 전기차 뉴스 나왔네. 그래서 조금 올라가고 지금은 조금 걸쳐 있는, 뭐 십오 년도보다는 구백구십 배가 상승한, 그때 삼천 원 했을 때인데 지금 삼만 구천 원이니까 열 배 상승했네. 십오 년도에 샀으면 열 배 상승했다. 십오 년대, 십오 년대, 십오 년대에 샀으면 열 배 상승했다. 이거 우상향이야, 이거. 와, 이거 구십, 언제 사, 와, 구십 년도에, 구십 년 초반에 상장했네, 회사. 이때부터 이천칠 년까지는 그냥 수평을 달리다가 이천십 년도에 조금 상승하다가 이때 만 사천 원, 그러고 꼬꾸라지다가 한번, 와, 이거 그러면 요, 이거만 보면은 몇 프로를 상승한 거야? 와, 오천 퍼센트 상승했다. 이천육 년에 샀으면, 그리고 이천육 년에 샀고 이천 얼마야? 이천십팔 년에 팔았으면 맞지? 야, 십칠, 십팔 년에 팔았으면 오천 퍼센트, 오, 오천 퍼센트, 오십 배 상승했네. 칠백육십 원짜리 할 때인데 그때는. 하여튼 뭐 지금 중요한 게네. 뉴스에는 안 나오지만 주가는 그 전에 움직였다. 뉴스에는 뉴스 나오고 전기차 나오고는 조금 이천십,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었으니까 이천이십이 년 구월 전기차 나오고는 떨어졌다. 전기차 뉴스 나오고는 맞지? 월봉이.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보자. 투자자들 외국인 지분 육 퍼센트, 시작할 때도 한 육 퍼센트, 지금도 육 퍼센트, 뭐 별 차이 없다. 자, 뉴스 받고 차트 받고 종목 분석. 자, 한번 보자. 팔았네. 일 년 전에 사든 석 달 전에 사든 육 개월 전에 사든 계속 마이너스다. 오영주 외 삼 인이 이십팔 퍼센트 가지고 있다. 삼화전기, 삼화그룹이 뭐였다 맞지? 콘덴서 축전기 제조업을 오십육 년에 설립되었고 칠십육 년에 코스닥에 상장. 종합 메이커로 엠엘씨씨 적층형 콘덴서, 이 쌓는 거 쌓는 거 엠엘씨씨, 요게 단층 세라믹 엠엘씨씨, 엠엘씨씨가 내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엠엘씨씨 적층형 콘덴서, 그러니까 얇은 데다가 계속 쌓으면서 콘덴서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 이거 적, 적층 필름용 전력용 콘덴서 에프아이엘엠, 그리고 엠엘씨씨, 요거, 이거 전 엠엘씨씨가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그거 휴대폰에도 들어가는 거 조만한 거 콩만한 거 그거 네모난 거 그거 말하지 싶은데 그거, 그거 반도체의 쌀알이다 하면서 삼성전기가 뭐 잘하는 맞지 싶은데 그 내수면에서는 대형 아이티 기업과 안정적인 거래 관계로 삼성, 엘지 경쟁사에 비해 상대적 우위가 있다. 저런 게 장점이네. 자, 십팔 년도에 최고 매출을 찍고 어, 최고 주가를 갔는데 이천칠백억, 이천오백억, 이천사백억, 이천육백억, 이천육백억. 매출은 변, 변동이 없고 영업이익 그때는 영업이익률이 이십구 퍼센트 육박했네. 와, 그때만 하더라도. 근데 영업이익률이 꼬꾸라졌잖아, 맞지? 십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로 꼬꾸라진 상태. 부채 비율은 그때도 칠십 퍼센트, 부채는 자꾸 줄어들었고 자본유보율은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맞지? 유지. 이피에스는 오천구백 원, 이천, 아, 이피에스가 반동간이 났다. 그때 벌어들이는 주당 순, 순이익률보다 그때 퍼가 팔 나왔거든. 지금 이십구, 뭐 이십이, 십 나오니까 지금 이피에스는 이천팔백 원 형편없다. 그때 비하면. 배당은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일 퍼센트 뭐 이렇게 주고 있고, 주식수는 변동 없고, 뭐 당기 순이익도 잘 나오고 있고, 맞지? 부채가 너무 작으니까 부채율, 이자 발, 이자 발생 부채가 백십이억 밖에 없다. 영업이익률 십일 퍼센트대. 요거만 봐도 괜찮아, 맞지? 자, 일단 재무로는 문제가 없고, 자, 기업개요.
오십육 년에 설립을 해서 칠십육 년에 상장을 했다. 칠십육 년생이네. 나하고 똑같은 사십팔 년 됐네. 사십칠 년. 와, 회사 콘덴서 제조 하나만 하네, 한다만. 연구개발비는 일 퍼센트 삼십이억 정도 쓰고 있고, 연, 아, 평균 근속연수가 칠 년밖에 안 된다. 뭐 몇 년이고 오십 년 다 돼가는데, 상장한 지 오십 년, 사십팔 년 됐고, 설립한 지는 상장하기 전에 이십 년 지나서 상장했잖아. 그러니까 일 대, 이 대, 한 삼 대까지 흘러가겠네. 칠십육 년, 회사가 칠십육 년, 육십육 년이 됐는데 육십팔 년, 육십팔 년 정도 됐는데 평균 구속률이 칠 년밖에 안 된다. 생각만큼 중소기업 중에는 뭐 괜찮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좋은 top class급은 안 될 모양이다, 맞지? top class급 뭐 모토닉 같은 거 뭐 좀 빠방한 회사들은 십팔 년, 십오 년이 가거든. 근데 얘들은 칠 년이니까 반탄밖에 안 되니까 그냥 적당히 주는 그 정도 볼 수 있겠다, 맞지? 종업원 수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오백구십 명인데 더 줄었네. 이십삼 년 삼월에는 네, 다섯 명 나왔다, 맞지? 자, 수출이 육십오 퍼센트, 내수가 삼십사 퍼센트, 이십이 년도에. 무상증자 재평가 적립금, 액면분할, 전환사채, 이거 뭐 주식 뭐 소각도 없고 매, 자사주 매입도 없는 모양이네. 자, 관계사는 구십구 퍼센트 지분 구십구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삼화전기 이 점 오 퍼센트, 삼화전자공업 요렇게 있고, 콘덴서 제조 판매 자산이 백오십억짜리 세 개가 있다. 별로 그 특별한 그건 없다, 맞지? 그럼 이걸 뭘 봐야 되지? 뭘 봐야 되지? 홈페이지 한번 가보자. 홈페이지 삼화 콘덴서 요렇게 생긴 거. 요게 엠엘씨씨 맞을기야. 요거 아, 이거 요 있네, 맞네, 있네. 반도체 요 휴대폰에 막 붙어있잖아요. 콩만한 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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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붙어있잖아요. 요게 반도체 요거 요거 요게 이게 이게 뭐 하여간 노이즈를 없애는데도 쓰기도 하고, 전기가 추, 이게 압축됐다가 또 나가는 것도 하고, 출력 내는데도 하고, 엄청나게 많이 쓰인 게 반도체에 쌀알 이렇게 한 무조건 쓰인다고 해가지고, 이거 라디오 뜯어보면 무조건 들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콘덴서 무조건 들었잖아, 맞지? 캐패시터, 축전지, 콘덴서 다 같은 말을 하대. 어, 회사 소개, 비전, 관계사, 관계사 눌러볼까? 태국에 공장이 있고, 뭐 인도네시아도 공장이 있고, 뭐 어디고 인도네시아 공장 자카르타 이런 데 있고, 저 제품 엠엘씨씨 이게 산업 반도체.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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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얼굴 요, 요 생긴 봤잖아. 휴대폰 열어보면 메인보드 붙어 있잖아요, 이거 맞지? 디씨씨는 뭐야? 요렇게 생긴 납작한 거. Bread inductor, 아, 요렇게 생긴 있는 거. 자, power capacitor, 와, 축전지 큰 거네, 맞지? 대형, 대형 에너지, 에너지용 그, 그 전자 disc distributor 이제 뭐 이렇게 생겼네. 자, 아이알, 오, 아이알 자료 있다. 아이알 자료 보자.
캐패시터 공급 계약 이십이 년 일월에 이단 전장용. 근데 주가는 계속 떨어졌잖아, 어제. 테슬라 공급 시작 이십이 년도에 공급 시작했는데 십팔 년도 주가보다 못 올라가잖아, 맞지? 그러면 뭔데? 엠엘씨씨가 뭔데? 주가가 삼, 사 배 된 대만 기업들. 아, 이때는 삼, 사 배 됐다가 그 주가가 십만 원까지 올라가, 지금부터 십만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엄청나게 올라왔다, 맞지? 이때 어, 캐패시터 양산, 전기버스용 요거 했다. 요거 테마 받고 십팔 년도에 최고 주가를 달린 놈이네. 십팔 년도 차트 아까 전에 봤잖아. 삼화 콘덴서 십팔 년도 차트에 십팔 년도가 최고점을 찍었던 얘네. 십팔 년도 어딨노? 이거 안 오구나. 십팔 년도 최고점을 찍었던 십팔 년 칠월에 최고점을 찍었던 어 그러니까 요거 십팔 년도 말고는 십팔 년 칠월이니까 십팔 년 요때 양산 뉴스 나오고 쭉쭉쭉쭉 올라가나. 삼성 삼화콘덴서 전장부품 증가 예상, 친환경차 이카면 전기차 테마를 이때부터 받았다, 맞지? 그리고 지금은 받지는 않잖아, 맞지? 아이알 자료 한번 보자. 아이알 자료 기업 설명에 십팔 년도 거는 볼 필요 없지, 맞지? 십팔 년 다 지나간 거니까. 그러면 일단 전장용 캐패시터 공급 계약 이걸 한번 볼까? 일월 달 거, 이십이 년 일월 달 거 삼화전 삼화콘덴서 전장용 이, 에이, 이게 뭐 아이알이야. 이거 아, 없다, 별로 없다. 자, 이거 자료가 없네. 아이알 문의, 주식 정보, 경영 정보, 새소식, 뉴스, 뉴스, 뉴스 한번 보자. 삼화콘덴서 전장용 캐패시터 공급 계약 뭐 이런 거밖에 없고 이십삼 년 뉴스는 없고 이런 뭐 피디에프 자료는 없다, 맞지? 신제품 소개, 신제품 에너지 저장 슈퍼 캐패시터 초고압 엠엘 요거 한번 보자. 초고압 multi ceramic capacitor. 야, 요거 초고 고압 엠엘씨씨, 우주항공 네트워크 이런데 하이브리드 자동차, 그 고주파의 높은 응용 분야, 네트워크 장비, lightning blast plasma chamber 뭐 이런 데 들어간다는 소리네, 맞지? 야, 기술 지원 엠엘씨씨, 엠엘씨씨. 와, 이거 뭐 근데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맞지? 친환경 활동, 채용 정보 이래 봐가지고 모르겠다. 그냥 전자공시하고 한 사, 사업 설명서 한번 보자, 맞지? 전자공시, 전자공시, 전자공시. 아, 이건 열로 보면 안 되겠네. 자, 이 년 대차대조표 말고 감사보고, 사업보고서, 감사보고서. 아, 이건 아니네. 자, 다시 그러면 전자공시 삼화콘덴서 가보자. 삼화콘덴서, 삼화콘덴서 있네. 반기보고서, 삼화콘덴서 주요 서비스 엠엘씨씨. 엠엘씨씨가 아까 전에 그 조그만한데 휴대폰도 들어가고 뭐뭐데 다 들어가는 거, 요게 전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전력용, 차량용 콘덴서, 전기차에도 이런 뭐 이렇게 키판에 이런 데 이런 거 들어가죠. 엠엘씨, 엠엘씨씨는 산업의 쌀이야, 쌀. 무조건 들어가는 거. 전기 전자부품 나머지 십이 퍼센트씩 올라갔다. 가격이 필름류 콘덴서는 사십, 피씨에스 이게 단위가 사십만 원이네 이거.
이거 어떻게 볼지 모르겠다. 자, 수출 현황. 수출이 그 백사십억에 구십억에 백사십억에 구십이면 사십 퍼센트, 사구 삼십육, 사구 삼십육, 사십, 사십 퍼센트. 어씨, 계산이 안 되노. 구십 나누기 백사십이, 육십삼 퍼센트, 수출이 육십삼 퍼센트 정도 수출이다. 자, 야, 이거 수출, 납기 이런 것도 있고, 저 연구개발, 연구개발비는 아까 봤다시피 일 퍼센트 정도, 십삼억 정도 쓴다 나왔고, 자, 배당, 얘들 배당은 평균 배당이 오 년 평균 영 점 팔 퍼센트, 직원들 평균 근속이 아까 봤지만 육 점 구 년, 칠 년 육백십오 명, 아까 전에 오백팔십구 명인가 육백십오 명 좀 늘었네. 또 요번에 이 분기 때 맞지? 늘었다. 자, 그거, 거기 볼 게 없지. 연결, 재무에 가는 거 한번 보자. 재무에 가는 거. 자, 요것도 별도 매출이 전체 통으로 일, 천사백이십육억인데 요거 별도로 보면은 천백이십일억 별도, 그러니까 자회사가가 다 합쳐가지고 삼백억밖에 차이 안 나니까 이거 연결로 봐도 되겠다. 맞지? 연결로 봐가지고 한번 보자. 연결로 매출액의 원가가 얘들이 천사백억 매출에 천백사십, 천백사십이 나누기 천사백, 천사백이십육은 원가가 팔십 퍼센트가 원가고 원가율이 높네. 판관비가 백이십칠 나누기 일사이육은 판관비가 팔 점 구 퍼센트, 고정비가 한 구 퍼센트, 원가가 팔십 퍼센트, 그래서 영업이익이 십일 퍼센트 나오네. 기타 수익, 기타 비용 뭐 의미 없고 얘들은. 그리고 부채율이 낮으니까 금융 수익이 높고 금융 비용은 적게 나오고, 작년에도 그랬고 저작년에도 그랬고 부채가 낮은 회사다는 이런 장점이 있지. 당기 순이익이 그래서 백이십육억에 이피에스가 천이백 원, 작년보다 덜 나왔어. 작년보다. 작년보다 덜 나왔다고. 매출액이. 어, 작년보다 덜 나왔는데. 그러면 천이백 원에 곱하기 이를 하면 이천사백 원, 이천오백 원 치자. 천이백오십 원 치고 이천오백 원 치자 맞지? 이천오백 원 치고 지금 주가가 얘들 얼마고? 계산해볼까? 잠깐만. 자, 자, 지금 얘들 주가가 삼화콘덴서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 자, 삼만 구천사백오십 나누기 이천오백 원은 per 십오, 십오, per 십오, per 십오. 우리 월덱스 per 십 미만이다. 티엔엘 per 피엔엘이 얼마였더라? 십, 십일이었던가? 그리고 슈피겐 코리아 십 미만이다. 코나아이 십 미만이다. 또 뭐 있나? 얼마 전에 했던 기억도 안 난다. 이십, 십 넘는 게 오늘 상한가 쳤던 지니언스 십 초반대인가 그렇고, 지니언스보다 좋단 말이가. 비교 대상이 아니지. 부품주 에스피씨 오늘 또 막 달려가던데, 에스피지 모터 만드는 감속기 있는, 아 참 그런 부품도 있지만 얘들은 소재 부품, 소재라기보다는 이게 콘덴서 만드는 부품이 들어가는 거니까 소재보다는 조금 못해도 이런 거는 기초 부품, 기초 뿌리 부품이기 때문에 비전은 있는데 피퍼가 얼마였더라고? 십오다. 십오. 십오면 뭐 적정가로 봐야 되지 않나. 수출이 육십 퍼센트로 하면. 근데 얘들은 전기차나 이런 그 새로운 산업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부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재고는 얘들 어떻게 되지? 재고, 재고를 한번 보자. 재고. 재고 관리야. 재고 관리는 어떻게 하는 거야? 연습. 재고, 재고, 대주주, 주주, 어, 기타, 증권, 재무, 재고, 재고가 어디서 보더라? 매출 채권 충당률이 영 점 육 퍼센트, 일 점 다 잘 받고, 재고, 어, 여기 있네. 재고 자산이 작년보다 감소하고 있고, 전체 재고가 사백억에서 삼백오십구억, 원재료도 줄었고, 재공품 만들고 있는 건 늘었다. 매출 채권이 발생되면 받는 거는 다 받, 받으니까 재고가 줄었다. 이거 어떻게 해석이 되지? 머리가 안 돌아간다. 하여튼 재고율은 예년과 별 차이 없다. 회전율은 육이라 육오 삼십오, 육육이 삼십육, 오십 일에 한 번씩, 오십 일 가까이에 한 번씩, 어, 재고가 소진된다. 그러니까 물건이 팽팽 돌아간다라고 봐야 되지. 얘들은 또 썩는 게 아니잖아. 부피가 또 큰 것도 아니고 보관만 그냥 건조한 데다 보관하면 되는 거잖아. 저 창고에 적재하면 되는 거잖아. 요거는 재고나 이런 것들, 매출채권 이런 회수율이나 이런 것들은 괜찮다라고. 괜찮은 회사 맞지? 괜찮다. 괜찮은데 퍼가 십오다. 월덱스 십 미만이라니까. 월덱스 얼마였지? 월덱스 얼마였노? 월덱스 얼마였노? 월덱스 이거 월덱스 월덱스 근데 하도 공부를 안 해. 안 나온다 이거. 월덱스 어 월덱스가 얼마였더라? 큐브 엔터. 티엔엘이 퍼가 십이였단 말이야. 시총 사천삼백억에 십이였단 말이야. 지금 삼천칠백억에 더 떨어지더라고. 그 퍼가 한, 한 십 정도 됐지. 가-, 좋은 가격. 디와이파워 퍼가 사. 자, 코나아이 퍼가 육. 지니언스 오늘 상한가 천대도 십팔. 다시 십, 시총 한 천이백억 정도 되니까 맹 이십 미만. 월덱스는 월덱스. 슈프리마. 그래, 슈프리마도 퍼가 구. 보안 부품입니까? 씨엔투스. 케이씨씨 글라스. 케이씨씨 글라스 얼마였노? 퍼가 십일.
유리가 더 낫나? 케이씨씨 글라스가 더 낫지 않나? 자, 어? 월덱스 어딨나? 비츠로셀. 내 월, 나의 월덱스. 어, 월덱스에 있네. 월덱스 지금 시총 사천사백원인가 그런데 퍼가 칠이거든. 반도체, 소재주. 슈피겐 코리아 퍼가 삼삼삼삼삼삼. 환장하네. 삼성전자 퍼 얼마더라? 삼성전자 얼마 전에 육 퍼센트 오르대. 퍼가 칠십육. 이건, 이건 좀 그렇고. 자, 이런 걸 봤을 때는 삼화콘덴서는 퍼가 십오면은, 아까 십오였지. 지금 버는 거에 비해서 주가는, 음, 다른 거에 비교하면은, 전체 산업에 비교하면은 성장성을 보고 투자하는 거는 그냥 모아간다라면 괜찮을 수 있으나, 굳이 더 싼 거 많은데 뭐 그런 생각이 드네. 월덱스보다 뭐하다 이가. 끝!